안녕하세요, METTV 최하림입니다. 저는 지금 i30의 스포츠 패키지성 모델인 i30 N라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. 이 차를 완전히 신차를 시승할 때처럼 다루기보다는 좀 간단하게 느껴지는 특징이나 차이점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한번 시범 삼아서 제가 자주 다니는 길에 와 있습니다. 주행 모드는 스포츠로 둔 상태에서 일단은 전부 주행안전장치를 킨 상태로 좀 타다가 일정 시점이 됐을 때 그 부분을 좀 어느 정도 해제를 하고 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 차를 좀 타보면 좀 몇 가지 바뀐 것들이 느껴지는 게, 핸들링 특성 같은 게 한층 좀 날이 서 있게끔 바뀌었어요. 그리고 전반적인 차량이 감당할 수 있는 속도 또한 상당히 높아졌는데, 아마 그 부분은 지금 이 차의 순정 타이어로 채용이 된 미쉐린 PS4가 상당히 괜찮게 일을 해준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요. 그 타이어 때문에 지금 이렇게 코너를 들어갈 때 차량의 거동이 무너진다거나 아니면은 스키드음이 발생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좀 일반적인 과거의 현대차 혹은 최근까지 이 차의 기본형 바탕이 되는 i30에 비해서도 확실히 나아졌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. 다만 이 브레이크가 타다 보면 좀 분명히 나쁘진 않은데 괜찮다는 느낌도 좀 없어요. 좀 더 명확한 담력이나 좀 브레이크 밟는 것에 따른 반응을 보여줘야 되는데, 그런 측면에서는 브레이크는 조금 와인딩에서는 아쉽네요. 일반 도로에서 탈 때 편할 수는 있어도. 그리고 요즘 현대차 타보면서 느껴지는 게, 주행안전장치가 하는 일 자체가 많이 개입을 하는 그런 약간 주제를 넘어서는 짓 같은 게 확실히 줄었어요. 그래서 예전에 이런 구불구불한 와인딩 로드를 탈 때는 거의 기본적으로 주행안전장치를 해제를 해야 운전자의 의도에 맞게 주행을 할 수 있었는데, 지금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거를 끄고 탄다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도 굳이 끌 필요 없이 일부 좀 많이 미끄러지는 구간에서 약간의 개입을 해서 차량의 거동이 확보되는 시점부터는 그렇게 따로 개입을 안 해요. 이게 이제 약간 운전을 방해하는 요소가 아니라 진짜 운전을 도와주고 위급한 상황에서도 운전자를 구해줄 수 있는 약간 조력자 같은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이 차는 그래도 좀 더 운전의 재미나 이런 걸 강조하기 위해 나온 차니까 이런 특성이 더더군다나 반갑게 느껴지네요. 미션 직결감도 좀 괜찮아졌는데 어느 정도 downshift가 될 수 있는 회전수에서는 딱 내려주기도 하고, 또 고회전을 유지를 계속 하면서 가는 것도 이제 가능해졌고, 전반적으로 되게 나쁘진 않네요. 근데 이게 밖에서 차를 탔을 때는 좀 차량의 소리가 이 차 특유의 약간 톤 같은 게 있거든요. 약간 벨로스터 N보다는 톤이 작긴 하지만 그런 약간 버러렁거리는 약간의 소리가 나는데, 이 차는 실내에서 운전하면서 느낄 때는 거의 2000rpm에서 3000rpm 넘어가는 그 지점에서밖에 그런 소리가 안 나서 그런 점에서는 좀 그냥 일반 1.6 터보 엔진이 장착된 차를 타는 느낌을 받게 되네요.
자포을 가평군입니다.
일단 주행안전장치를 한번 다 꺼봤고요. 한번 또 타볼게요. 브레이크 담력에 대해서는 좀 약간 아쉽다는 이야기를 했지만 제동 성능의 내구성에 있어서는 좀 많이 올라갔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.
와인딩 로드 양평군입니다.
예전에 제가 지금 이 구간을 한 바퀴 정도를 돌더라도 사실 좀 차가 힘들어하는 기색을 바로 보였었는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두 바퀴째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도 어느 정도의 제동력은 유지를 하고 있고요. 조금씩 이제 제동력이 약해진다는 게 느껴지긴 하는데 사실 이 정도면 여기서 좀 더 나은 제동 성능을 원한다면 브레이크 패드를 바꾸는 방법으로도 충분히 해결이 되니까 괜찮게 나와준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.
지금처럼 이렇게 범프 처리를 할 때 차량이 이제 일정 어느 정도의 굴곡을 지나갈 때의 느낌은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일반 도로에서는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노면에 범프를 처리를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와인딩 로드나 서킷 같은 데서는 얼마나 좋게 작용을 할까 싶은데, 사실 그렇게 엄청 튀는 거에 비해서는 조금 노면 추종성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, 그에 따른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지금은 이게 1.6 터보 자체가 무조건 N라인이 기본으로 들어가서 나오다 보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긴 한데, 차라리 그런 측면 때문에라도 이 N라인을 1.6 터보의 전체 기본 사양으로 적용할 게 아니라 차라리 약간 패키지 개념으로 그냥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했었으면 좀 더 다양한 사람들에게 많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 점은 솔직히 좀 타보면서 좀 아쉽네요. 이게 일반 도로에서 상당히 스트레스가 크게 느껴지거든요. 타다 보면 특히 운전자야 어차피 자기가 운전을 하니까 그 스트레스가 좀 크더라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하면 되는데, 차에 관심이 없거나 혹은 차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더라도 누군가를 태웠을 때의 그 반응이 생각보다 안 좋더라고요. 차가 일단 좀 많이 튄다고 불편하다고들 얘기를 하시니까. 근데 이게 어디까지나 이 차를 타면서 매 순간 밟고 와인딩 로드를 맨날 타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차 자체의 출시 자체는 되게 반갑지만 이 차의 판매에 있어서는 말씀드렸던 대로 패키지로 나왔으면 더 나은 만족감을 이끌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간단히 총평을 해보자면, 현대가 자동차를 만드는 센스가 높아진 것을 꽤 확실히 느낄 수 있는, 그러면서도 자극적이지 않은 차가 바로 이 i30 N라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부 수입차에서만 경험할 수 있었던, 혹은 그런 차에 기대할 수 있었던 훌륭한 밸런스와 소소한 운전의 즐거움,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게 과거의 현대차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부분이었고, 특히 이 차의 베이스 모델인 i30 3세대가 처음 나왔을 때 또한 느낄 수 없었던 부분이었어요. 그런 점에서 이 차는 상당히 등장 자체도 반갑고 앞으로의 현대차에 대해 더 기대하게 만드는, 좀 더 운전이 즐거운 현대차가 이 차를 기점으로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많은 부분을 좀 더 관심을 갖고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말씀드렸던 이 차의 승차감 부분은 사실 좀 일반적으로 차를 타고 다니는 데일리 카로 쓰기에는 약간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. 출시가 되면서 약간의 빠진 사양들은 좀 더 보강이 되는 게 이 차의 존재 가치와 N라인의 뭔가 스페셜티를 살리기에는 그 부분을 살리는 게 좀 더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크지 않은 차의 적당한 운전 재미를 느끼면서 성능을 끌어내기에는 충분한 자격과 자질 그리고 재미를 갖춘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METTV 최하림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